어, 야.
핵이야! 또 떨어진다!
어, 또, 또, 또.
아! 아, 이거 죽었다. 나한테 떨어진다. 한 발 더! 한 발 더 와요, 여러분!
안 돼!
오늘 대회 어떻게 하냐면요. 대회가 아니고 합방.
네.
저희 이제 연습 게임 한 판 하고 본판 두 판 하는데 팀장은 점수를 뺍니다. 아무리 잘해도 소용이 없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어.
나머지 팀원 세 명의 점수를 합쳐서 이제 본 게임 두 판, 연습 게임 한 판, 본 게임 두 판 해가지고 이제 점수 높은 팀이 이제 장학금을 받는다.
오. 야.
저 장학금, 장학금 얼마예요?
장학금은 일 등 이백만 원, 이 등 백오십만 원, 삼 등 백만 원. 그리고 팀 뽑기는 어떻게 하는지 저기 했는데 사다리 타기 하자고 나왔거든요.
네.
음흠.
사다리 타기.
음, 깔끔하네요.
네.
아, 근데 많이 해보셨나요 혹시? 레벨 혹시 다들 어떻게 되실까요?
아, 맞다.
저 십이요.
전 십.
어, 저 팔이요.
와, 백곰파님 십, 십사요?
십사요.
제가 레벨이 지금 삼십이 넘긴 한데 어차피 저는 점수가 포함이 안 돼요.
네.
그 아이디를 바꿔줘 림보님 저랑?
그래서- <laughs> 아니야, 푸린님이 저보다 잘 아실 거예요. 저는 약간 서포트로 할 거예요. 또 약간 좀 FPS 많이 해봤지 않습니까? 이 약간 FPS 이 혈통 때문에 무조건 달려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얍실하게 하는 게 점수 먹기가 좋아요.
음.
저희가 무조건 킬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살리는 거 그리고 점령하는 거 그런 것들도 다 점수가 먹기 때문에 물론 킬을 많이 하면 좋긴 한데 좀 약간 그런 다양한 것도 있다는 점. 그래서 저는 어차피 계속 뒤에서 서포트하면 살릴 거거든요.
네.
첫 판은 연습판이니까 한번 몸 풀어보고 뭉쳐서 좀 약간 이동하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근데 두 분 다 그 개조하셨어요?
이거 지금 못 사나?
네, 했어요.
아니요. 어? 저 개조 안 했어요.
공파 너 게임만 열심히 했구나.
그 제일 위에 장비 설정 보이세요? 왼쪽 왼쪽 위에.
예, 예.
거기 클릭하셔가지고 개조 누르면 되거든요. 오른쪽 아래.
돌격소총 에이케이에스가 괜찮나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에이케이 거기까지 그 못 뚫었을걸? 레벨이 안 돼서? 우리 카 십오밖에 못 써. 우리는 레벨이 안 돼서.
그걸로도 충분하긴 한데 아 좀 그 좋은 총 쓰면 좀 빡셀 수도 있는데 이겨낼 수는 있어요.
음.
안정성이 안정성이 총 막 흔들리는 거고 반동제어는 반동제어, 조작 속도는 줌 속도 땡기는.
네. 오호.
네. 아, 첫 판에 연습 때 딱 어센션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어센션.
근데 미사일 쏘고 마지막까지 밀어야 할 수 있어요. 못 밀고 끝나면은 못 가거든요.
음.
아, 저 그런 거 그런 거 잘 몰라. 그런 거 얘기해 주셔야 돼요.
어, 알겠습니다. 어떤 거요?
그 저 총 쏘는 거 말고 다른 것도 전부 다요. 저 점령도 안 했었어요.
예?
점령 저인데도 점령을 안 했어요.
점령을 하러 오는 사람들을 자르는 포지션. 점령은 누군가 해주겠지.
괜찮은 거 맞아요?
나 하나쯤은.
어?
근데 점수 먹으려면 점령지로 들어가야 돼요.
아, 그렇구나.
Tsunami has resulted in major collapses in our defenses. Our intel tells us that is as all Beware of paratroopers from above.
아, 이 맵은 스나가 좋던데?
어, 저희 수비네요.
Show them no mercy. Drown them in the sea if you must.
제가 어제 배운 게 있는데 A 구역 저기 분수대 안에 들어가면 사기거든요.
음.
어? 저는 A 구역 저 왼쪽 건물 안에 들어갔었는데?
네.
분수대?
한번 가볼게요.
어제 배운 건데.
야, 씨, 배우기까지 하셨어?
네, 어제
와.
든든한데?
클랜원한테 한 1시간 반 정도 속성 과외 받고 왔거든요, 제가.
와, 이겼다.
요.
네.
이겼다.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든든하다.
네.
든든해.
따라, 따라 보실래요? 여기, 여기.
야.
네네.
여기 분수대 들어가면 여기 사기예요, 그냥 여기.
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최대한 같이 있으면서 서로 살려주는 게 좋거든요.
얼로 가요. 어, 어,
저희 보이잖아요, 저희?
야, 너 십사 렙 누가 찍어줬지?
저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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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있다! 가는 중! 아, 분수가 여기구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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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아,
여기 자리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
여기 자리 좋은 거예요, 진짜? 오, 괜찮아 보이기도.
아스.
수그리면 안 맞아요, 수그리면.
안 돼! 나 살려줘!
저 살린 중.
음.
이렇게 살려도 점수가 올라가요, 저희가.
땅크 왔다, 땅크!
아!
어, 어, 아!
자루님 자리 이상해요, 여기!
아!
<laughs> 자리 이상해요!
<laughs> 잠깐.
다 죽었어요!
어, 손 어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살려줄게, 살려줄게.
여기!
다, 다 있어!
손 풀었습니다.
이런 느낌.
음, 감 잡았어.
와.
근데 수비 때는 밀리는 게 나아요. 어차피 승패가 중요하지 않거든요. 게임을 길게 끌고 가면서 점수 많이 먹는 게 중요해요.
아.
음,
음.
본게임 들어가면 제가 네, 힐러 해가지고 무조건 살리고 다닐게요.
알겠습니다. 자, 지옥 가자.
들어가자!
저희는 수비네요.
저, 전부 다 만났네.
네, 저희 수비.
A에 가겠습니다.
우측 언덕까지, 우측 언덕 처음에.
우측 언덕까지, 우측 언덕.
어. 사람 많은 곳에 탄약 상자 뿌려놔!
그거야, 사람 많은 곳에 이렇게 뿌려놔!
좋아!
위에 적들 오고 있어요? 아, 오고 있구나.
아니, 위에 막고 있어요, 저희.
야, 여기요. 핑핑핑핑핑핑.
위에 막고 있어요.
왼, 오른쪽, 오른쪽 아래에 있어요, 사람.
뿌리님 일로 와!
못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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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
기다려! 아이, 왜 이렇게 멀리 갔어?
우리 팀 화이팅!
어, 너무 많아.
우리 잘 막는다 근데. 곰파니 어딨어? 곰파니 힐.
네.
어.
이거 우리 팀 아니더라도 곰파님 다 살려도 돼요. 곰파님.
네.
Heal heal heal.
아, 죽었다. 물했다.
아, 아.
으아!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밀렸어. 이거 내 앞에 너무 많아요.
아, 근데 사실 우리 밀려야 돼요. 다 막으면 안 돼. 우리 밀려야 돼 사실.
아, 밀려야 돼? 쿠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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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포.
아.
우리 밀려야 돼 점수 먹으려면.
아.
음.
근데 다른 사람들도 점수를 다 먹는 거예요 대신. 아, 밀려야 돼. 밀려야 돼. 이게 맞아.
으악!
여기서부터가 이제 시작입니다 진짜. 방어 시작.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무조건 달리기보다 계속 뒤에서 얍실하게 하는 게 좋거든요.
얘도 올라오거든요, 제 쪽에.
지금 나뉘었어요.
안땅. 아, 여기 언덕 위에 되게 많아요.
잠시만. 자리 그쪽. 아. 여러분 뒤에 뒤에 있어야 돼요.
이모님 따라요. 이모님 따라다녀.
뒤에 여러분 다 틀려요 저희.
오케이, 오케이.
네.
뒤에 확인.
와, 아니 총 왜 이리 쓰레기야? 이 총 안 되겠다. 오케이. 바로 살아나.
로자로님 고마워요.
곰파님, 곰파님 일로 와.
앞에 다 살았다.
나가. 일어나.
와, 아, 고마워요.
여러분 근데 우리 이제 슬 밀려야 되긴 하거든요. <laughs>
살려.
나 살릴 수 있음. 나 살릴 수 있음.
프리디 가는 중 가는 중.
나 다 잡고 있어. 다 잡고 있어. <laughs> 사 킬 했어.
나이스. 자리님 힐 계속 넣었어요. 아 잠시만 우리 밀려야 되는데 근데 <laughs> 우리 밀려야 되는데 이기려면?
뒤 왔다. 뒤에 뒤 뒤 뒤 뒤 뒤 뚫렸어. 뒤 뒤 뒤 뒤 뒤 뒤.
뚫렸어. 뒤 뚫렸어.
응.
아.
오케이 밀렸어요. 마지막 구간. 마지막 구간은 뭐가 살리기 좀 애매한 곳이에요 여기는. 여기 진짜 그냥 밀고 싸워야 됩니다 그냥.
와! 여기 여기 많았어요 여기.
이거 미사일 소리입니다. 이게 미사일 떨어져요. 미사일 떨어져요. 피해!
아.
와.
우와.
어우, 세상에 그냥.
잠시만 이거 다 붕괴 된 것 같은데? 한 방 남았다.
어우, 야.
핵이야! 또 떨어진다!
와, 또 또 또.
아! 아 이거 죽었다. 나한테 떨어진다. 한 발 더! 한 발 더 와요 여러분!
안 돼!
으아!
죽었어.
야, 붕괴. 이제 지하 막아야 돼요, 지하.
아니 어디서 막고 있는 거야?
와!
여러분 지하 막아야 돼요, 지하. 지하 막아야 돼요.
지하로 튀어, 지하로 튀어.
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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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다. 들어온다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하 막아야 돼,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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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지하 전용기만 있어도 돼요, 전용기만 서버실에만.
오케이, 서버실 확인.
점수 계속 올라, 점수 계속 올라요 지금. 서 있기만 해도 점수 올라.
아 서버실 서 있어야겠다.
이거
아, 위험하구나.
풀었어. 나 부활시킬 수 있어.
내려가야 돼, 밑에 밑에 먹히면 끝이야. 내려가야 돼.
골로 가요.
일 분 삼십 초. 자, 이거 길 없을걸요? 이쪽으로 와야 돼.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이게 게임이 좀 얍실하게 해야 돼요. 달려나가면 다수다 보니까 죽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계속 얍실하게 뒤에서 쏴야 되거든요.
아.
오, 우리 진짜 잘했는데 그래도 나름.
어, 공격이다.
방어 아님?
공격, 공격.
아.
자, 한번 가봅시다.
자, 갑시다.
파이팅.
기절?
가는 중 잘하님.
와.
와, 여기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지뢰랑 너무 많아요, 수탄이랑.
야, 이거 안 되겠는데요? 정면
지하길로, 지하길로, 지하길로. 여기 밀고 있어요, 지하길. 지하길 많이 밀었어, 많이 밀었어. 오케이, 지하길 밀었고, 지하길 밀었어요, 지금 저희. 길이 없나?
아니 방패!
소리 좀 밀렸나요?
네, 저 밀렸어요, 저쪽.
먹었다. 와.
Nice. Nice, nice. 좋았다.
어. 구해줄게.
와, 이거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아, 살려줘, 살려줘.
살릴게 살릴게. 살았어 살았어. 밉시다 밉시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뚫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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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어. 일본 복수 남았어.
안돼, 뚫어내야 돼.
아, 위에.
안돼.
죄송합니다. 쌌습니다. 우리 팀.
야, 그래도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팔십사 킬은 어떻게 한 거지?
저희 단체로 가볼까요, 저기로?
네, 꼴찌 뭐 정해전에 방금 전판 보니까 줄 알았는데 안
팀 꼴찌 아닙니까?
꼴찌니까 게임이라도 많이 하고 왔어요.
그치 그치, 그런 정신 좋아. 점수 점수 공유했습니다.
어,
와, 뭐야?
와, 비케어 팀 일 등.
아, 볼까? 뭐야?
아, 재밌었다. 데, 델타포스.
이번 그 어 방금 하신 델타포스 무료 게임이니까 이 정도
네.
예.
이제 고퀄리티의 전쟁 게임을 무료로 즐길 수 있다. 예. 그리고 네이버 게임 라운지에서 지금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무료 무료.
예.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고 오늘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안녕. 아, 좋았습니다.
아,
델타포스.